반갑습니다. 전 어, 우리 아저씨가 어, 갯방 갔다가 왔어요. 근데 꽃게를 한 어, 다섯 여섯 마리를 어, 지인분이 주셨나봐. 어, 누가 줬냐고는 안 물어봤습니다. 깨끗이 씻어줘 갖고 어, 어, 솥단지, 솥단지를 내가 씻어놨더니 거기다가 잘 이렇게 해놨어요. 그래서 지금 삼십 분째 삶고 있는데, 찌고 있는데 계속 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얼마큼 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인터넷에 검색 좀 해봐야 되겠어요. 삼십 분 쪄야 되나 한 시간 쪄야 되나. 잘 쪄갖고 어, 소코리에다 받쳤다가 식-, 식은 다음에 잘 먹겠습니다. 또 꽃게 때문에 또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음, 요즘에 어, 생선을 예, 비린내 나서 많이 못 먹었어요. 아, 이거 안 맥히더라고. 근데 해산물 이런 종류는 꽃순이가 조개나 새우나 꽃게 이런 거는 잘 먹습니다. 어, 약간 비린내 나도 잘 먹어볼게요. 어, 그래서 요즘에 어, 채소만 먹고 있는데, 어, 꽃게를 잘 쪄서 어, 식혀갖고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또 꽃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이렇게 꽃순이 채널 이렇게 오셔갖고 꽃게 영상도 봐주시고 너무 감사해요. 예, 고마워요. Thank you예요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